삼선 연임 제한으로 교체가 확정된 원주시장 선거는 일찌감치 후보군이 윤곽을 드러냈습니다. 더욱이 현 시장의 조기 사퇴로 공석이 되면서 거론되고 있는 입후보 예정자만 11명에 달하는데요. 대선 직후 숨가쁘게 치러질 지방선거에서 인물과 정책을 꼼꼼히 살펴보기 위한 유권자의 관심이 중요해 보입니다. 이다혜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전현직 시도의원과 관료 출신 등 출마를 선언한 후보군만 6명에 달합니다. 강원도 의원과 국회 보좌관을 지낸 곽도영 현 도의장은 각계의 인맥과 오랜 정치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리더십을 발휘해 위기를 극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도의원과 도지사 비서실장을 역임한 구자열 혁신과 상생연구원 이사장도 정치 철학과 인생을 담은 도서를 출간하며 소통, 겸손, 청렴의 리더십을 펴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청와대 경제비서관 출신의 최혁진 보훈복지의료공단 관리이사도 이달 초 자신의 인생을 담은 저서의 북콘서트를 열고 지역 경제 활성화 전략을 제시하는
지난해 또 원주에 보훈요양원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거
저희 보훈공단이
등 얼굴 알리기에 나섰습니다. 삼선 시의원 경력의 류인출 의원은 지난달 출판기념회를 열고 지난 12년 의정 성과를 기록한 저서를 공개하며 시민의 작은 불편도 꼼꼼히 챙기겠다고 밝혔습니다. 삼선 시의원의 의장을 지낸 신재섭 의원은 출마 선언과 함께 민관학 협의체의 기업 유치 TF팀 구성, 시장 직속 휴먼재단 설립 등 구체적 정책을 제시하며 표심 잡기에 나섰습니다. 삼선 시의원 경력의 유석연 현 의장 역시 경제가 살아나고 사람이 북적이는 원주를 만들겠다는 포부를 갖고 지난해 말 후보군에 합류했습니다. 국민의힘에선 전현직 시도의원과 사회단체장 등 3명의 출마가 공식화되고 있습니다. 삼선 시의원을 지낸 전병선 의원은 삼선 경험을 바탕으로 지역 경제를 재건하겠다며 지난해 10월 원주시장 후보군 중 최초로 출마를 선언하는 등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도의원을 지낸 원강수 원주시민공감연대 대표는 출마를 선언하지 않았지만 축구 인프라를 확충해 원주를 건강도시로 만들자는 정책 제안을 내놓는 등 얼굴 알리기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원주시 번영회 회장을 맡고 있는 박동수 변호사는 강원도청사 이전 공론화를 위한 시민 서명운동 등 현안 해결에 나서면서 지지층 확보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무소속 후보로 꾸준히 거론되는 원주시 부시장 출신의 김광수 재단법인 원주의료기기 테크노밸리 원장은 출마를 선언하지는 않았지만 오랜 공직 경력과 역대 최다 국비 확보 성과 등을 바탕으로 중단 없이 원주시정을 이끌 적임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동안 원주시장은 민선 1기부터 4기까지는 보수정당에서, 이후 민선 5기부터 7기까지는 진보정당에서 배출돼 왔습니다. 국회의원 선거에서도 진보와 보수 후보가 번갈아 당선되는 등 인물에 집중하는 경향을 보여왔습니다. 그러나 이번 선거 대선 결과와 당내 경선에 따라 자칫 깜깜이 선거가 될 것이란 우려도 나옵니다.
지금 스케줄상 3월 9일 날 대선이 끝나고 5월 10일 날 새로운 대통령 취임식까지는 중앙정치권에서는 지방선거 일정을 진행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짧은 시간 내에 우리 지역의 문제점 해결 방안과 또 미래 비전을 설정하는 선거가 치러질 텐데요. 대선보다 덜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 삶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어떤 것을 바꿔야 되는지 또 우리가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 어떤 정책이 필요한지를 꼼꼼히 따져 묻는 그런 지방선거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대선 이후 당내 경선부터 본선까지 숨가쁘게 진행될 지방선거 일정 속에 지역을 책임질 적임자를 가려내기 위한 유권자의 관심이 어느 때보다 중요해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다혜입니다.
강원도 선거관리위원회가 18일부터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의 시장선거와 도의원 및 시의원 선거 예비후보자 등록을 시작했습니다. 예비후보로 등록하면 선거사무소 설치와 선거운동용 명함 배부, 어깨띠나 표지물 착용 등이 가능해집니다. 군수와 군의원 선거 예비후보자 등록은 오는 3월 20일부터 시작할 예정입니다.